선한 영향력의 선두주자 가수 겸 배우 김희재의 스물여덟 번째 생일을 맞이하여 최애돌 셀럽에서 가수 카테고리 제삼십삼 대 기부 요정에 선정되어 밀알복지재단에 기부금을 전달했다. 최애돌 셀럽은 각종 기념일에 오천오백오십오만 오천오백오십오 표 이상을 달성하면 기부 요정으로 선정해 기부를 하고 있으며, 김희재는 생일인 유월 구일 하루 동안 육천칠백팔십팔만 구천백이십팔을 달성해 기부요정에 등극했다. 특히 이번 최애돌 셀럽에서는 같은 날 광주에서 단독 콘서트를 앞둔 임영웅과 김호중의 소집 해제를 기념하는 등 다양한 기념일로 많은 투표수가 모여 치열하게 순위를 다퉜다. 김희재의 팬 희랑별은 최애돌 셀럽 커뮤니티를 비롯한 각종 에스엔에스에서는 샵 유월의 어느 멋진 날 태어난 김희재, 샵 해피 희재 데이 해시태그를 포함하여 멋진 나의 별 김희재님 생일 축하합니다. 희재 뒤에는 든든한 희랑이 있어요. 평생 함께 가자. 잘생긴 미모, 폭발적인 가창력, 모든 것이 완벽한 트롯돌 희재 생일 축하해. 태어나줘서 고마워요. 내 가수라 행복합니다. 등으로 축하의 메시지가 이어졌다. 또한 김희재는 최근 엠비씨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에서 파출소 막내 순경 이용열 역으로 드라마의 재미를 더하고 있으며, 지난 십오일 천상의 목소리로 직접 부른 지금부터 쇼타임 오에스티 폴린 이 발매되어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다. 김희재의 이름으로 밀알복지재단에 전달된 기부금은 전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 피난민을 위한 긴급 구호기금으로 쓰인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